그다음에 요 장면도 보시면요, 이강인의 옛날 습관. 자, 볼이 들어갑니다. 안 나와도 돼. 그냥 기다리면 돼. 본인 오늘 힘든데 그냥 기다리면 되거든. 근데 여기서 이강인이 오랜만에 딸려나가. 오랜만에 딸려나가. 근데 딸려나갔을 때 아기레 약간 표정 봐봐. 야, 강인아, 그거 나갈 게 아니라 강인아 또 얘 봐야지. 난 이걸 느꼈어. 그리고 패스가 결국 들어가게 되면서 이강인이 따라오긴 했지만 여기서 스위칭이 될 때 이 선수가 패스를 주고 뛰는데 본인이 그냥 이거는 사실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건데 또다시 본인이 피곤하고 힘들다 보니까 body blocking을 시전한 이강인. 이러면서 주지 않아도 될 파울을 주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크로스가 올라가면서 골을 먹었던 장면이에요. 좀 아쉬웠어요. 유에프아 B 코치와 함께하는 경기 전술 분석, 감독 분석, 선수 분석, 강진리 vs 지로나. 강진이 vs 지로나. 여러분들, 지로나 경기에서 이강인이 보여줬던 미친 탈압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이강인이 보여줬던 아쉬웠던 부분들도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좋은 부분들도 나왔지만 사실 좀 아쉬운 부분들이 저는 좀 많이 보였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이강인 경기를 보면서 내가 마지막으로 이강인을 비판한 게 언제지라고 생각을 해보면 월드컵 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월드컵 때 나왔던 그 가나전에서 실점 장면에서 이강인을 비판한 이후로 사실 이강인을 딱히 비판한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 경기는 비판이라기보다는 이강인의 잔머리 혹은 이강인이 더 영리해지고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 장면들이 몇 장면 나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똑같이 왼쪽 윙에 나왔는데 수비를 하고 있는 이강인입니다. 내려와서 이렇게 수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상대가 이렇게 공격을 해서 들어오는데 패스를 주고 뜁니다. 패스를 주고 뛰는데 어떤 장면이 나오냐, 이거 보세요. 지금 뭐하고 있죠 이강인이 여기서? 원래 이강인이라면 이 선수를 따라가요. 근데 지금 삼 일에 한 번씩 경기를 뛰고 대한민국 대표팀에 불려갔다 온 이후로부터 휴식을 제대로 못 가졌던 이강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피곤한 거야. 지금 몸이 무거우니까 따라가기보다는 여기서도 body checking을 한번 합니다. 요 body checking이 뭐였냐, 아까 실점을 빌미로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는 프리킥 장면에서 나왔던 비슷한 장면이에요. 그래서 경기 초반부터 이강인이 이런 플레이를 가져갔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상대가 이렇게 뛰어들어가는데 이렇게 막았다는 거. 원래는 같이 뛰어들어가지고 막더라도 어깨로 이렇게 박으면서 막기다 보다는 좀 몸을 막으면서 이렇게 같이 가져야 되는 경우가 사실 맞거든요. 왜냐면 이것 여기도 위험지역이고 근데 본인이 지금 엄청 힘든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막다가 사실 파울을 줘도 되는 부분이었죠. 근데 요 장면이 나온 다음에 결국에는 공을 뺏게 되고 여기서 이강인이 상대가 태클이 들어오는데 와, 이거를 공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야. 기가 막힌 또 칩패스를 했다. 그리고 나서 공격을 가져갔던 마요르카. 그 지금 이강인의 위치를 한번 보세요. 오늘 이강인이 조금 아쉬웠던 거는 평상시에 이강인이라면 최근에 이강인이 보여준 모습을 보면 여기까지 내려와 있고 약간 오사일이라고 하면 요런 느낌이 잘 나있는 마요르카입니다 원래. 근데 지금 이강인이 뒤에 체크를 해요. 이 선수가 있는 거 체크를 하는데 패스의 길을 막지는 못해. 그러니까 힘든 거야. 이거는 냉정하게 굉장히 피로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장면이에요. 어, 원래는 요 패스를 쉽게 허용, 허용하지 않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스가 쉽게 들어가게 되고 계속해서 상대가 마요르카의 왼쪽을 공략할 수 있었던 경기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장면도 파이브백이 서 있고요. 이강인부터 네 명이 이렇게 서 있고 아기레가 서 있는데 조금 더 이강인이 윗선에 있다라는, 조금 더 윗선에 있었. 체력적인 부담이 확실히 많이 느껴졌다. 원래는 이쯤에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터치를 길게 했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거의 장점 중 하나는 이렇게 딸려나갔을 때 이 볼을 따게 된다면 카운터어택을 갈 수 있다는 거죠. 사실상 이거는 이 선수의 터치 미스였고, 이거를 굉장히 빠르게 캐치한 이강인은 본인이 내려가서 수비를 할 체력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나가는 선택을 합니다. 나가는 선택을 해서 공을 따서 치고 나가고 있는 이강인, 쭉 잘 치고 나갔는데 체력적으로 본인이 부담이 되기도 하고 지금 굉장히 무리키가 잘 뛰어들어가고 있으니까 상대가 애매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본인의 킥 능력이라면 이걸 딱 넘겨서 무리키 머리라든가 발밑에 주려고 했다는 거야. 근데 요거가 또다시 수비수에게 걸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뭐냐면 확실히 피로하구나. 이런 크로스라든가 본인이 원하는 질의 크로스가 나오지 않는 거 보면 확실히 피곤하고 이렇게 느낄 수가 있고, 근데 이게 이제 걷어내진 게 뛰어오던 산체스가 이제 슈팅을 때리면서 골대를 맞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쨌든 이강인의 수비로부터 카운터택이 이어져서 골대를 맞히는 경기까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다음 장면도 한번 봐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또다시 뒤에를 체크하는 이강인 보이시죠? 공이 일로 이동이 될 때 항상 이런 checking이 좋아. 공이 이동될 때 뒤에를 체크합니다. 근데 여기에 바깥쪽에 선수가 있습니다. 이강인이 가져가는 다음 행동 보세요. 본인이 이렇게 내려가 버려. 왜? 이거 뛸 체력이 안, 안, 없는 거야. 힘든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오히려 이렇게 내려가면서 코스타한테 말을 합니다. 야 코스타, 너가 나와라. 코스타 형, 형이 나가. 나 내릴게. 요 모습을 보여줬어. 어떻게 보면 되게 영리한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본인의 체력 상태를 정확히 알고 본인이 힘들기 때문에 본인의 팀 동료를 잘 사용했다. 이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고, 지금도 보면은 이강인이 여기 서 있는 모습 그대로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아까 장면, 요거는 굉장히 아쉬웠던 장면이에요. 또다시 굉장히 좋은 카운터 어택이 일어나고 있었던 마요르카인데 여기서 쭉 치고 나가는데 이 선수가 이강인한테 주는 패스가 좀 길었어요. 조금 더 패스 선택을 일찍 하고 빨리 줬더라면 오히려 이거는 이강인이 뛰어들어가면서 바로 땅볼로다가 무리키 보고 아마 far post로 낮고 빠르게 올려서 무리키의 득점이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전 생각을 하는데, 이 선수의 패스의 질도 조금 길었고 이강인도 확실히 지난 경기들에 비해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끼고 피로감이 몸에 누적이 돼 있다는 게 느꼈던 장면이에요. 결국에는 너무 길게 오는 걸 잡지 못하면서 크로스 올리게 되고 골키퍼가 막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 장면으로 보시면 조금 더 잘 보여요. 패스를 이렇게 지금 놔주면 이강인이 뛰어들어가면서 낮고 빠르게가 올라가는데 이 패스를 더 치고 들어가서 여기까지 가서 이렇게 길게 놔줬어. 지금 이 잔디를 보세요. 한번 요 결. 요게 이렇게 잔디가 있다고 치면은 이강인은 요 잔디 안에서 뛰고 있었다라는. 그쵸?
이렇게 잔디 안에서 뛰고 있었고 패스가 이어지더라도 요렇게 이어져서 요렇게 만나거나 아니면 좀 더 길게 본다면 요렇게 이어져서 강인이가 여기서 만나야 돼. 근데 강인이가 공을 만난 지점을 다음 장면에서 보면 여기라는 거지. 그만큼 뛰어오다가 공이 길어서 빠지면서 크로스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 왔다는 거야. 그리고 요 상황에서 크로스를 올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본인이 원하는, 본인이 바랬던 패스를 받지 못하면서 자기가 원하던 크로스를 결국 올리지 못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상태면 좋은 크로스가 올라갔어야만 하긴 해요. 근데 뭐 매번 좋은 크로스를 올릴 수 없고 매번 잘할 수도 없는 거니까. 근데 요 장면이 난 너무 아쉬웠어요. 진짜 좋은 공포를 쌓을 수 있었던 장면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장면은 이강인을 보면 진짜 많은 유형의 선수들이 떠올라요. 뭐 다비드 실바, 이니에스타, 베르나도 실바 막 이런 많은 플레이메이커들이 떠오르는데 저는 이강인을 보면서 가끔가다 느끼는 건 천재 테크니션 산티 카솔라가 떠오르는. 오 산티 카솔라, 오 산티 카솔라. 진짜 그 산티 카솔라의 모습을 보는 듯 했어요. 와, 미친 탈압박. 아기레가 이강인을 계속해서 왼쪽에 띠끼다가 계속 왼쪽으로 상대가 공격을 가져가니까 이강인이 힘들어 보였는지 은디아이를 왼쪽으로 보내고 이강인을 후반 전반 후반쯤에 오른쪽으로 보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와, 이강인이 또다시 히히 이걸로 어깨 떨구면서 상대 한번 편의점으로 보내놓고 편의점에서 이 선수가 복귀하니까 라펠로피냐 딱 한 다음에 이 두 명 사이에서 말도 안 되는 팬텀을 쓰고 나가는 거야. 진짜 말도 안 되는 팬텀을 쓰고 나가서 딱 자세 낮추면서 밀고 들어가고 이 밀고 들어간 걸 여기서 아웃사이드로 딱 톡 찍으면서 불과 몇 개월 전에 봤던 우루과이전에서 봤던 이강인의 네 명 벗기는 탈압박. 와, 이걸 딱 벗겨주면 치고 나가서 슈팅을 하던가 치고 나가서 은디아에 보고 패스를 넣어주던가, 이거를 못 치고 나가고 다시 빙그르 돈다는 거야. 그리고 다시 강인이 주고 다시 밖으로 나오고 있는 마요르카. 아니, 강인이가 힘들게 네 명 벗겨줘서 공을 줬는데 여길 왜 다시 오냐고. 강인이 지금 여기 있잖아. 아니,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네 명을 끌어놓고 패스를 앞에다 줬는데 이거를 왜 다시 여기 오냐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보시면요, 이강인이 얼마나 영리해졌는지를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로메로가 이강인이랑 몸싸움을 하다가 로메로가 이강인을 밀어요. 심판이 매의 눈으로 보고 있죠. 로메로가 미는데 지금 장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강인 한번 봐보세요. 그렇게 아프진 않아. 본인이 따라갈 수 있는 상태야. 근데 본인이 봤을 때 벌써 이건 중심이 밀렸고 본인이 따라가도 어차피 늦었다는 걸 알고 이강인이 지금 보면 선택한 거야. 공의 위치를 보고 로메로가 뛰어가는 걸 보면서 나 이거 어차피 못 따라간다. 팔 올렸겠다. 브이알 보면 이거 충분히 파울을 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그냥 넘어져 버립니다. 마인부야 뭐야. 바로 그냥 할리우드 액션을 들어가 버립니다. 굉장히 영리하다고 보면 영리할 수도 있는 장면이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골이 인정이 됐다면 마킹을 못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파울이 주어지면서 다행히도 실점이 되지 않았다. 그 다음에 이 장면도 보시면요, 이강인의 옛날 습관. 자, 볼이 들어갑니다. 안 나와도 돼. 그냥 기다리면 돼. 본인이 오늘 힘든데 그냥 기다리면 되거든. 근데 여기서 이강인이 오랜만에 딸려나가. 오랜만에 딸려나가. 근데 딸려나갔을 때 아기레 약간 표정 봐봐. 야, 강인아, 그거 나갈 게 아니라 강인아 또 얘 봐야지. 난 이걸 느꼈어. 이걸 나가는 게 아니라 이걸 봐야 되는데, 아, 아기레의 아쉬움. 그리고 패스가 결국 들어가게 되면서 이강인이 따라오긴 했지만 여기서 스위칭이 될 때 이 선수가 패스를 주고 뛰는데 본인이 그냥 이거는 사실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건데 또다시 본인이 피곤하고 힘들다 보니까 바디 블로킹을 시전한 이강인. 이러면서 주지 않아도 될 파울을 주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크로스가 올라가면서 골을 먹었던 장면입니다. 좀 아쉬웠어요. 굳이 나갈 필요 없었던 걸 나가고 커버하고 오다 보니까 체력이 안 그래도 오늘 좀 부족했던 편인데 여기서 그러다 보니까 또다시 아쉬운 판단을 했던 이강인. 이 장면을 볼 수가 있었고요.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패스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강인 선수가 하프 스페이스 있습니다. 뛰어들어가는데 이 패스가 이제 외야필 코스타로부터 들어왔어. 이 패스가 들어오고 이강인 선수가 강진턴 기가 막히게 했는데 와, 난 놀라웠던 게 요걸 보네. 와, 여기서 이 패스를 봐. 왼발 아웃사이드로. 와, 지금 또 몇 명을 바보 만드는 거야. 다섯 명을 순식간에 아웃시키는 이강인의 정말 창의적인 패스. 그래서 오늘 경기를 보면 느낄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공을 잡았을 때 이강인은 이강인을 볼 수 있었어요. 반대로 보면은 수비적인 부분도 아쉬운 건 있지만 공을 잡았을 때 이강인은 역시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긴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리키가 득점을 했지만 아쉽게도 오프사이드가 걸렸던 장면. 그리고 이 장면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가운데서 이강인이 같이 수비 가담을 했는데 굉장히 쉽게 풀려나와요. 그리고 나서 볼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강인이가 이렇게 내려오는 장면인데 이 장면도 한번 봐보세요. 본인이 뭔가 따라가야 될 때 원래 같으면 따라가는데 이걸 안 따라갔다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어 보였고 지쳐 보였다. 이거 보세요. 안 따라갔다는 거지. 그래서 사실 여기서 얘가 크로스를 올렸으면 이거는 실점까지도 이어질 수 있었던 장면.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강인이 오늘 전반전 끝나고도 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 후반전에 흔히 이강인을 교체하는 칠십오 분, 팔십삼 분에 이강인을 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난 좀 놀라웠어요. 오히려 아기레는 어떤 판단을 했냐면 전반전에는 은디아이를 왼쪽으로 보내고 이강인을 오른쪽을 보내는 선택도 했고 후반전에는 오히려 코스타를 빼면서 아구스틴손을 넣어서 체력 더 많은 애를 넣어서 차라리 수비 가담을 더 수비수한테 시키고 이강인은 수비 가담은 하되 조금 더 공격을 더 해서 동점골을 만들겠다, 이 의지를 보였다. 좀 놀라웠어요. 평상시에 잘 뛰고 있을 때는 칠십오 분에 빼고 팔십삼 분에 빼면서 또 이렇게 지고 있거나 힘들어 보일 때는 풀타임을 준다는 게 정말 아기레 감독님이 그 판단이 난 가끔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 내가 이강인을 아무리 좋아하지만 나였으면 이강인을 뺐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장면에서도 보시면요, 패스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강인이 내려왔고 여기 뛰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압박을 나가는데 이 장면을 자세히 보시면 알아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강인이, 난 처음에 이강인 실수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강인 옆에 누가 있습니까? 한 명의 선수가 더 있습니다. 그쵸?
요 장면에서 이강인이 정확히 말을 해줬어. 너가 따라가라. 강인이가 정확히 말해. 이거 너가 커버해라. 근데 안타까웠던 건 이 선수가 커버를 가고 있었어. 커버를 가고 있었는데 쥐가 올라왔어. <laughs> 아니 쥐가 올라왔어. 그러면서 조금 더 프리한 장면이 나왔고 이 프리한 장면에서 정말 기가 막힌 왼발 크로스가 올라오면서 힘들게 따라갔는데 이거를 다시 역전당하는 장면이 나왔다. 이런 부분들을 오늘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를 보면서 좀 느낄 수 있었던 장면 중 하나는 이강인이 시작부터 평상시와는 조금 다르게 확실히 지쳤다. 그냥 최근에 너무 많은 경기를 뛰면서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게 조금 보여졌던 경기였다라고 저는 느껴졌지만, 확실히 이강인이 보여준 건 공을 잡았을 때 본인의 요즘 퍼포먼스나 본인이 이런 공격 지역에서 좋은 위치에서 공을 잡으면 정말 자기는 위협적인 선수다라는 거는 보여준 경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이걸 보면서 역시 이강인 아직이다, 막 아 이강인 뭐 확실히 아직 약하다, 막 이렇게 말은 하는 건 저는 이해할 수가 없고요. 전 세계 모든 축구 선수들이 여러분들 매 경기를 잘할 수 없습니다. 예, 매 경기를 잘할 수 없고 매 경기에 환상적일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허나 여기서 중요한 건 얼마나 빠르게 체력 관리를 잘해서 다음 경기에 다시 지난 몇 경기 동안 보여줬던 그 정도의 퍼포먼스로 돌아오느냐 못 돌아오느냐, 이게 일단 가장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빨리 돌아온다면 오히려 빅클럽들은 더 이강인에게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빅클럽들이 어떠한 선수를 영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건 중 하나가 뭐냐면 consistency예요. 얼마나 이 선수가 꾸준하게 잘 뛰느냐. 만약에 여섯 경기를 잘 뛰고 한 경기 못 뛰고 다시 여섯 경기 잘 뛰는 선수냐, 아니면 on and off냐, 두 경기 잘 뛰고 한 경기 못 뛰고 두 경기 잘 뛰고 한 경기 못 뛰고 이런 유형의 선수냐, 이게 빅클럽이 영입하는 요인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근데 이강인이 현재 정말 많은 경기를 정말 잘 뛰었어요. 그리고 오늘 경기도 못 뛴 건 아니지만 다소 체력적인 부분이나 판단적인 부분에서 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느껴지는 경기였어요. 그럼 요 상태에서 얼마나 빨리 이강인이 다시 다음 경기에 준비를 해서 보여주느냐, 이거를 다음 경기 때 꼭 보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이강인의 분석이었습니다.